말씀과 기도로 세워지는 열방복음선교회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삼십 일 수요일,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주제 종교인들을 본받지 말라. 예수님께서 제자를 키우시는 것은 그들이 주님의 말씀으로 변화되어 힘찬 내면성을 소유, 내면성의 소유자가 되어 어두운 세상을 섬기는 자가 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영향력을 받아서 종교인으로 전락해 버리고 만다면 큰 일입니다. 우리는 시대적, 국가적, 역사적, 세계적 책임의식이 없는 종교인이 되지 말고 사명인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실천 없는 신앙생활을 본받지 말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율법에다 수없이 많은 규례를 만들어 붙였습니다. 그러나 이 무거운 짐을 자기들은 지지 않았습니다. 그 무거운 짐들을 힘없고 연약한 양떼들을 이용하는데 주로 사용했습니다. 그들은 올바른 말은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 말하는 바를 행하되 지키고 그들의 행위는 본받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주님의 복음은 무거운 짐에서 해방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종교는 무거운 짐을 지우는 것이었습니다. 주님께 나오는 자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내쫓는 일이 생겨서는 안 됩니다. 장차 복음사역을 감당할 제자들이 이런 어리석은 종교 지도자들을 본받아서는 안 될 일이었습니다. 외식하는 신앙생활을 본받지 말라. 그 당시 종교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들의 규례를 잘 지키며 경건한 신앙생활을 남에게 보이기 위해서 차는 경문을 넓게 만들어 붙이고 다녔으며 옷수를 크게 하여 나타냈습니다. 제자들은 외모를 꾸미려 하지 말고 내적 성숙에 힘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내면성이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을 때 경문을 차고 다니지 않아도 그리스도의 향기가 납니다. 그러나 내면성이 하나님과 상관없는 종교인들이 아무리 사람에게 보이고자 외모를 꾸미고 진리를 말해도 부패한 인간의 썩은 냄새만 날 뿐입니다. 섬김을 받으려 하지 말고 겸손을 배우라. 종교인들은 잔치 상석과 회당의 상석을 차지하기를 좋아했습니다. 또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을 좋아했으며 랍비, 아버지, 지도자라고 칭함을 받기를 좋아했습니다. 제자들이 사람들에게 인기와 명성을 얻고 양떼를 위해 군림하며 섬김을 받기를 원하는 종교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죄인을 섬기고 거지와 문둥이와 창녀의 친구가 되신 예수님의 생애와 종교인들의 삶은 전혀 다릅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과 같은 신앙생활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해할 수도 배울 수도 없었습니다. 제자들은 자기를 낮추고 다른 사람을 섬기는 종의 도리를 익혀야 합니다. 오늘의 말씀에 순종하기, 종교인으로 살지 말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